네, 요즘 뭐 외국인들은 매수를 하질 않습니다. 개인들이 매수를 하죠. 그러다 보니까 CD 주문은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올 때가 유리한데 그렇지 않다 보니까 오늘 뭐 이번 주는 시장 자체는 나쁘진 않았습니다만 종목들은 많지는 않았던 것 같네요. 자, 화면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 이번 주 월요일 날이었죠. 시장 굉장히 좋습니다. 4%. 이날은 외국인 수급도 들어왔기 때문에 이날은 뭐 전반적으로 종목이 많았었고요. 그중에서도 지수에 비해서 거의 뭐 2배 가까이 오른 종목들이 외국계 CD 주문 들어온 종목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뭐 다 소개할 수는 없겠고, 그러나 스카이라이프 굉장히 무거운 종목이죠. 전반적으로 최근에 한 2주 동안 반등을 했습니다만 많이 오르면 뭐 2%, 3% 그래 올랐던 스카이라이프가 이날은 10% 가까이 급등합니다. 자, 이 4월 6일 날 10% 정도 올랐는데 물론 장이 좋은 것도 있습니다만 원래 장이 좋아도 스카이라이프는 많이 움직이진 않죠. 변동성이 적습니다. 그런데도 10% 오른 것은 이 종목 자체가 좋은 것도 있지만 수급이죠. 외국인 기관들이 양매수가 들어간 거, 특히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외국계 창구 메릴린치를 통해서 CD 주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가장 완벽한 이 CD 주문은 외국계 창구가 가격을 불문하고 사는 것이죠. 컴퓨터에 세팅을 해놓고 개장과 동시에 장 끝날 때까지 사는 겁니다. 그러면 이들은 가격 자체가 제한된 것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네, 호가에 어떤 호가든 뭐 올라가든 떨어지든 상관없죠. 계속 삽니다. 근데 물량이 많아버리면은 떨어질 때까지 못 기다리니까 계속 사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CD 주문 들어온 종목은 종가가 최고가에 장 끝날 때까지만 들어오면 종가의 최고가로 끝납니다. 이건 우리가 이런 팁을 알고 있는 거는 굉장히 도움이 되죠. 오늘 메릴린치가 아침부터 5만 주가 계속 들어왔는데 전체적으로 30만 주가 안 되는데 5만 주니까 뭐 거의 한 20% 정도 영향력을 미치니까 당연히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죠. 계속 나오는 것마다 파는 건 없고 매도는 없잖아요. 그죠? 매도는 없고 오로지 매수만 합니다. 그것도 장 끝날 때까지 세팅을 해놨죠. 장 끝날 때까지 나누어서 자기가 그날 사야 될 오퍼받은 물량을 일정하게 배분을 해서 계속 시간별로 컴퓨터가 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장 끝나는 3시 30분까지 나눠서 사니까 그것도 수량이 나누어 사는 것이 아주 일정하게 나눠 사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날 최고가 무려 스카이라이프는 10%나 올랐습니다. 자, 월요일날 장이 좋으니까 뭐 눈 감고 아무거나 사도 다 올랐겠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CD 주문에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스카이라이프를 샀다면 뭐 지수보다는 한 2배 정도 수익이 아마 있었던 종목을 잡을 수 있었다. 자, 그 다음날 화요일 날은 조금 상승 탄력이 좀 둔화가 됐죠. 자, 이날 이제 외국인들이 엄청난 매도가 나왔습니다. 코스닥을 거의 2,800억 가까운 매도를 했으니까 코스피로 보면은 1조 이상 매도한 셈이죠. 이런 날은 지수 자체는 좋아도 수급에 의해서 메이저 CD 주문이 들어온 종목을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날 기술주들 자, 유진테크가 그 전날에도 네, 외국계 창구에서 4만 주가 들어왔는데 아마 동일한 창구일 것 같아요. DSK가 아마 들어왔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 전날도 네, 그리고 이날도 들어왔는데 이틀 연속 양봉 반이가 나왔습니다. 지수는 1.6%인데 무려 8.6%가 급등을 했고 61선 지수는 아직 61선의 이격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만 유진테크는 61선까지 붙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보다 훨씬 강하다는 얘기죠. 시장보다 지금 몇 배나 강해요? 4배 이상, 거의 5배 가까이 강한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종목을 아침에 일하는 장은 좋지만 전반적으로 좋지만 선택을 할 때 이왕이면 이렇게 딱 DSK가 아침부터 장 끝날 때까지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이 종목을 선택을 한다는 것은 다른 종목에 비해서 훨씬 더 강하다는 거죠. 네, 이날도 외국인들이 실제 뭐 저희 제자분하고도 매매를 했었던 날이었습니다만, 네, 외국인들이 아침부터 집중적으로 매도를 했었기 때문에 매매 대상을 찾는 것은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는 슬슬 물량을 비중을 좀 줄여가자라 말씀드렸고, 결국 이번 주 금요일 날 주말장 같은 경우는 장중에 4% 정도 급락하면서 많은 종목이 또 음봉을, 위험한 음봉, 60선도 못 뚫고 위험한 음봉을 맞았는데, 그게 이제 계기가 이날 화요일 날은 올랐지만 외국인들이 한 3천억 정도 매도를 하면서 이때부터 좀 조짐이 조금 좋지 않았었죠. 그러고 나선 결국 이게 금요일 날 그 후유증이 네, 왔습니다. 자, 수요일 날 SKC죠. SKC는 다른 종목은 다 돌아 올라가도 SKC 같은 경우는 네, 바닥권에서 이제 막 머리를 드는 상황입니다. 이걸 보시면은 그 전에는 수급이 외국인들이 매도를 했어요. 매도를 했고 이날은 외국인들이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마찬가지 이날 외국인들이 1,000억 매도를 했고 지수 자체는 전혀 수요일부터는 네, 거의 변동성이 없는 날이 됐는데, 그리고 이 종목은 5%가 올랐습니다. 역시 메릴린치가 5만 주가 돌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른 종목보다는 조금 더 강한 거죠. 네, 한 종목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날 슈프리마 목요일 날도 그렇습니다. 지수가 아침부터 갭상승으로 갔기 때문에 1.4% 그리고는 양봉 바디가 안 나왔죠. 이날은 지수 자체가 아침에 갭상승해서 그대로 횡보를 했었기 때문에 아마 trading 하시는 분들 매매 관점에서는 살 수 있는 게 거의 없었던 날이 바로 이날이었었는데, 그날 거의 유일하게 전 종목 통틀어서 아마 정상적인 종목, 실적이 나오는 종목, 최근 뭐 진단시트나 또 이 치료제 백신주 관련 종목을 빼고는 슈프리마보다 더 좋은 종목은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이 지문인식에서 얼굴인식 솔루션이 이게 또 해외 그렇게 판매가 잘 되고 얼굴인식 솔루션 쪽으로 이미 판매량이 지난년도에 비해서 2배나 늘어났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슈프리마는 좀 이제는 좀 관심을 좀 가리셔야 될 겁니다. 돈도 너무 잘 벌고요. 지난년도 영업이익이 2배 가까운 영업이익이 나왔어요. 120억에서 240억의 영업이익을 냈습니다. 시가총액은 이날 올라서 2,300억이니까 그날 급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value로 따지면 10배밖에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슈프리마가 판매량도 얼굴인식 솔루션이 2배가 팔았는데 영업이익이 120억에서 240억이 나왔으니까 영업이익이 2배가 나왔습니다. 그만큼 초고속 성장하지요. 근데 이제는 그렇습니다. 지문인식도 어쨌든 접촉식이죠. 지문인식도. 그죠? 뭐 출퇴근용 마찬가지. 네, 뭐 또 폰에서 자기 인식 이런 것들 다 지문인식은 접촉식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퇴근용, 출근용 모두 뭐 근태용이라 그러죠. 근태용은 다 얼굴 인식 솔루션이 이게 고가죠. 지문 인식보다는 훨씬 비쌉니다만 이거는 비접촉식이니까 지금처럼 이 코로나19로 새로운 문화가 만들어지는 거죠. 에이, 어차피 할 거 돈 좀 더 들이더라도 지문 인식보다는 얼굴 인식으로 가는 것이죠. 이래서 이게 뭐 지금 중동 쪽 특히 그죠? 중동, 뭐 중국, 일본, 해외로 판매량이 급증하면서 전년도 비해서 딱 2배가 올랐고 영업이익도 실제로 딱 2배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슈프리마가 4월달 들어서 21선 위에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을 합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야죠. 이날도 역시 외국인들은 매도를 했습니다. 뭐 이번 주는 대부분 화요일 하루 빼고는 계속 외국인들이 매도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들에 의해서 장 자체는 나쁘진 않아요. 떨어지진 않습니다만 외국인들은 매도를 하고 개인들에 의해서 뭐 요즘 뭐 동학개미 운동이다라고 할 정도로 개인들에 의해서 올라가는데 뒷심이 없다고 결국 금요일 날 약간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외국인들은 정말 열심히 팔았던 게 슈프리마입니다. 외국인들은 그 전에 한 달 가까이 집중적으로 슈프리마를 팔다가 이날만 수급이 조금 늘어났습니다. 많이 들어온 것도 아니고요. 근데 전체적으로 최근에 외국인이 계속 매도를 했으니까 매수 조금 들어왔고 매도에서 매수로 전환하는 것만으로도 지수 1.4, 그냥 아침에 시초가가 1.4였어요. 근데 이 종목이 무려 8%가 올랐습니다. 이날은 아마 이 치료제나 백신 관련한 재료가 나온 종목을 빼고는 목요일 날 8% 오른 종목은 거의 슈프리마가 유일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슈프리마가 강했죠. 자, 그래서 코로나19로 사실상 오히려 이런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종목군들, 코로나 때문에 떨어졌지만 그것 때문에 얼굴인식 솔루션이 판매가 잘 된다는 걸 감안하면 오히려 이번 슈프리마는 3월 한 19일, 20일 전후겠죠. 그때 바닥권에서 매수를 했으면 아마 최고의 매수 타이밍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번 뭐 다음 주라도 60일선 언더에서 다시 한번 기회를 준다면 슈프리마는 돈을 잘 벌면서 코로나19 확산에 최대 수혜가 되겠고, 코로나19가 잡혀도 그러죠. 재테크 관련한 이 솔루션, 클라우드 서비스들이 만약에 이번에 코로나가 잡혔다고 기업들이 설치를 안 할까요? 이번에 난리가 났잖아, 그죠? 그러니 당연히 이런 화상 솔루션들을 깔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얼굴 인식 솔루션을 깔아서 네, 비접촉식 네, 이런 퇴근 근태용 그런 솔루션들을 분명히 설치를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거는 이번 코로나 사태가 끝나고 나도 어떤 새로운 트렌드가 만들어지는 종목들, 슈프리마 같은 종목들, 또 알서포트 같은 종목군들, 이런 종목군들이 또 NH한국사이버결제도 그렇죠. 그런 종목이 왜 신고가를 깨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더 관심을 좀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그 금요일 관점에서 CD 주문 검색기는 자동으로 금요일 날 잡힌 종목입니다. 근데 금요일 날도 뭐 알다시피 수급이 들어오질 않았었기 때문에 수급이 들어오는 CD 주문 들어오는 종목이 기껏 다 해봐야 이 정도입니다. 흐름 자체가 이상적인 흐름은 어떤 흐름이 맞냐라고 하면은 뭐 이런 정도의 흐름이 되겠죠. 자, 대양전기를 봅니다. 물량 규모가 적지만 어쨌든 형식은 CD 주문입니다. 전체 거래량이 3만 주밖에 되질 않았었고요. 그 중에 13,000주니까 사실상 네, 퍼센트로 한 40%가 외국계가 들어오다 보니까 딱 정해놓고 나오는 것들 3만 주 거래량 중에서 13,000주를 전부 이렇게 사버렸어요. 사버리니까 네, 그동안에 대양전기가 강한 양봉이 나오질 않다가 이날 가장 강한 양봉이 나오게 됐죠. 4.8%가 네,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KCI도, 자, KCI 같은 이런 흐름은 CD 주문이라고 보기는 어렵죠. CD 주문 뭐 워낙 거래량도 적었었지만 네, 이걸로는 계속 일정하게 11시에 끝났으니까 네, 장 끝날 때까지 이렇게 네, 컴퓨터로 알고리즘 매매를 하고 있다는 걸 알기는 어렵습니다. 자, 솔트웍스 같은 경우는 10시에 끝이 났기 때문에 그때쯤 더 이상 수급이 안 들어오면 여기서 털어야 되는 종목이 될 것 같고요. 그린케미칼은 그래도 장 끝날 때까지 꾸준하게 들어왔으니까 CD 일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KPX도 12시에서 끝이 났고, 화성 같은 경우도 요거는 그래도 3시 반까지 들어왔네요. 그러면 얘랑 대양전기 정도는 우리가 CD 주문으로 볼 수가 있죠. 물론 뭐 정상적인 물량 규모가 좀 많아야죠. 물론 거래량이 없어 그런 것도 있지만 네, 전반적으로 해도 뭐 한 5만 주나 이렇게 들어오면서 뭐 많이 들어오면 20만 주, 30만 주가 네, 장 끝날 때까지 들어오면서 퍼펙트한, 그러니까 만약에 외국인 다음 주가 되면 흐름이 외국인이 주도하는 장이 되면은 정말 물반 고기반이 되지요. CD 주문을 아침에 딱 거의 9시 한 반쯤 되면 이미 벌써 5만 주를 계속 나눠서 2,000주, 3,000주 단위로 계속 들어오면 그날 장 끝날 때는 거의 급등해서 끝나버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건 다음 주, 이번 주는 아니었어도 다음 주 월요일 날, 항상 월요일 날 제가 9시 공개 방송을 하잖아요. 무료 공개 방송을 하니까 늘 꼭 기억을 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월요일 날 아침에, 저는 지금 월요일 날 공개 방송을 한 지가 15년 정도가 됐습니다. 15년 동안. 다른 전문가들은 이 요일별로 계속 로테이션을 하지만 저는 월요일 날 고정으로 나온 지 아마 저만 그럴 거예요. 15년 동안 지금 계속 월요일만 되면 무료 공개 방송을 합니다. 꼭 들어오셔서, 왜냐하면 거기에 월요일 날 공개 방송을 하기에 필요한 이 시스템들을 이거를 전부 다 저는 구축을 해놨죠. 아침에 CD 주문 갖고 여러분들한테 매매한테 직접적으로 도움이 주기 위해서 이런 화면들을 구성을 해놨기 때문에 한경에서도 월요일 날 공개 방송을 하도록 허용을 한 거고요. 이거를 실제 여러분들이 CD 주문을 보면서 매매할 수 있도록 감에 의존해서 매매라는 게 아니라 실제 수급을 확인하고 매매할 수 있는 거를 여러분이 실제 보고 매매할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CD 주문, 이번 주는 CD 주문이 좋은 게 안 잡혔지만 다음 주면은 좀 CD 주문에서 퍼펙트한 종목을 좀 잡아서 여러분한테 대박을 안겨드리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